올해부터 이제 여자들이 좀 작년보다 좀 이제 많이 들어와. 내가 봤을 때 머리는 잘 돌아가. 본 인시에 태어난 거 굉장히 팍팍 돌아간다 그러잖아. 그런 아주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봐야 돼.
투팩 벌쳐 나오는 것 마냥 수금 오지게 하죠? 벌쳐, 투팩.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라.
이 시발 영악한
스타원?
돈에 대한 욕심을 좀 많이 낸다든가.
은근슬쩍 또 쉬겠지 퓨나코.
지금 이렇게 two barrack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돈에 미친 새끼라고 그런 소리를 듣는 것 같은데 맞나봐요. Two barrack 안 끄는 거 보면. 죄송합니다. 돈에 미쳤어요.
어, 그러면 상반기에 굉장히 바쁘고 활발하게 좀 많이 움직이고.
상반기요?
어, 상반기에.
네.
상반기 알았죠? 하반기로 가면 조금 한가해질 수 있고.
이번 주 스케, 이번 주 스케줄이에요. 제가 어제 방송 끄고 나서 내가 이번 주에 뭐 해야 될까? 개인 방송을 말고 나한테 있는 스케줄이 무엇일까? 다 확인을 해봤어요. 카카오톡으로. 이렇게 나오거든요. 네.
여자가 들어온다고. 작년에는, 자, 작년에는, 작년에는 짧게 만나는 거야, 알았죠? 만났다가 이렇게.
네.
올해도, 올해도 들어와요. 올해부터 이제 여자들이 좀 작년보다 좀 이제 많이 들어와.
여자 또 되게 많이 들어와요.
아, 이성적으로.
이성적인 감정으로 느낀다 룩삼을.
네.
와, 잡아요. 잡아요.
점점 짬타이거 누나가 매력적으로 보여요.
나도 무슨 띠가 좀 애정으로 봤을 때 무슨 띠가 잘 맞을까요?
네.
어, 이렇게 보면은, 자, 보자, 그러면. 음, 뭐 양띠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.
루카!
그 말띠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.
자요, 됐어요. 오늘 머리 내린 게 포인트란 말이에요.
소가 몇 살이기는?
제 밑에 소가 몇 년이죠?
어, 밑에, 그러면 스물하나.
스물한 살이요?
어.
되는 건가요?
아니, 좀 때려요.
아, 잠깐만, 제 뒤에 왜 춤을 추는 거죠? 제 뒤에서 춤을 추시...
아, 원숭이하고 닭띠.
다 다.
어, 그거는 조금 부딪힐 수 있다고.
누구나 하는데.
그럼 찬 음식은 많이 먹지 마라, 이렇게 해주지.
따뜻한 설레임을 먹는데 손이 시렵다?
찬 음식.
그럼 장갑을 껴. 이게 바로 힙합이에요. 유남생.
사주로.
따윤이랑 안 맞네. 욕심을 부려? 저기요.